안녕하세요. 선율맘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후기를 알려드릴 제품은 이븐플로 엑서쏘서 점프앤런 잼세션입니다. 이름이 정말 기네요. 먼저 이 점퍼루를 구매하게 된 이유는 제가 예전에 피아노 전공을 했어가지고 이 장난감들이 여러 가지 악기들로 되어 있어서 그게 참 귀엽고 예뻐서 이걸로 구매를 하게 되었는데, 이븐플로라는 회사에 나오는 점퍼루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정글인가 사파리? 그런 초록 색깔이 있었는데 그거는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laughs> 율이의 취향은 상관없이 저는 이거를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새 제품으로 사려고 했는데 이게 얼마 못할 것 같기도 하고 금액이 좀 부담스러워서 저는 중고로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제품의 기능들 이런 거를 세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장난감의 이름은 드럼과 롤링볼이라고 하는데요. 저 노란 색깔 북같이 생긴 거를 누르면 불빛이 나면서 북소리가 나고요. 또 투명 색깔 저거를 굴리면은 딸랑딸랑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이 장난감은 책처럼 넘겨지는 장난감인데 이름은 멜로디 코스터라고 합니다. 이 장난감은 이렇게 책처럼 넘기면서 세 가지 멜로디가 나오는데 제 거는 중고로 샀을 때 이게 접촉이 불량인지 멜로디 소리가 잘 안 나더라고요. 한 가지만 잘 나더라고요. 그리고 위에 이렇게 링에 달, 별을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장난감의 이름은 아기 피아노인데요. 이거는 딱 봐도 피아노처럼 생겼죠? 이게 위에 파란색 버튼을 움직여서 두 가지 모드로 사용을 할 수 있는데 그냥 한음만 나는 단음 모드가 있고 그 다음 멜로디가 나오는 멜로디 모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소개했던 이 세 가지 장난감에 아주 재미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그 기능은 제가 뒤에 실제로 사용하는 모습을 찍어놓은 동영상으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재즈 하모니라고 하는 장난감인데요. 이거는 이제 위에 달랑달랑하게 달려있고 음표 모양에서 불빛이 나와요. 이게 잡아당기면 이제 소리가 나는, 멜로디가 나오는 그런 장난감입니다. 이게 양말같이 생겼는데 이게 악기라고 하네요. 노란색은 색소 아니고 트럼펫이고 빨간색은 기타, 파란색은 색소폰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이거는 이제 마이크 같이 생긴 듯 안 생긴 마이크인데요. 이거는 이제 각도가 움직이면서 아이가 이제 잡아당기면서 딸랑딸랑 소리가 나는 그런 장난감입니다. 이거는 아기 거울이라고 하는데요. 거울은 안전 거울로 되어 있고, 이거는 저희 율이가 제일 최애하는 쪽쪽 빨아당긴 그런 장난감입니다. 그리고 원래 치발기가 두 개 더 있었는데 이게 보신 것처럼 노란색이랑 빨간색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좀 뭐라 해야 되지? 마감이 좀 날카로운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이걸 샀을 때가 5개월 때였는데 율이가 그때 사용하기에는 너무 좀 날카롭고 뾰족하다는 느낌을 받아서 이거는 사용을 거의 하지 않았어요. 원래는 저기 구멍 두 개에 끼워서 사용을 하는 건데 아직까지는 사용을 안 해봤고 최근에 그 빨간 음표만 한번 사용을 해봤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영상을 보면서 제가 또 설명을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율이가 귀를 파고 있네요. 먼저 이거는 피아노 띵 소리 나는 거 잘 뛰고 있네요. 그 다음에 누르면 소리가 나나? 잘 모르겠네요. 네, 움직이는 대로 멜로디 나왔다가 한음이 나왔다가 그렇게 합니다. 그 다음 이거는 드럼 두둥두둥 소리가 납니다. 굴리면 딸랑딸랑 소리 나고 이게 두둥두둥 소리가 세 가지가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은 이제 이거 양말같이 생긴 거 악기 세 가지. 이것도 당기는 대로 세 가지 멜로디가 나오더라고요. 하나에 세 가지씩. 들어볼게요.
세 가지 나오죠? 음표에 불빛도 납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기 마이크, 멜로디가 나오는 기능은 없고 각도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딸랑딸랑 소리가 나는 장난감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거울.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소리가 나는 책장 넘기는 건데, 이거는 재밌는 기능이 이렇게 넘기는 대로 피아노랑 드럼에서 소리가 나요. 이 멜로디마다 각기 다른 소리가 나는데 이 책장 하나 넘길 때마다 피아노 멜로디도 달라져요. 이게 참 신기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접촉이 잘 안 돼서 세 가지 소리를 내기가 좀 어렵습니다. 저렇게 접촉을 시켜야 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최근에 사용한 빨간 음표도 잘 잡고 있네요. 열심히 뛰어라. 자, 별하고 달도 이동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높이 조절도 되는데요. 이게 1단계, 2단계, 3단계로 조절이 되는데 3단계가 가장 높은 단계예요. 근데 저희 율이는 키가 좀 큰 편이어가지고 그냥 5개월 처음 사용할 때부터 계속 3단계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발판에 발가락 끝이 약간 닿을 정도로 사용하는 게 제일 좋다고 하는데 그냥 발바닥에 대어버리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발판인데요. 베이스라고 명칭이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뛸 때 좀 폭신폭신하고 더 잘 뛰어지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 이게 이븐플로에서 나오는 다른 그 발판들 중에서 제일 잘 뛰어지는 <laughs> 발판이라고 해서 저는 또 이거를 더 선택한 점이 있었어요. 이거는 이제 율이가 처음 점퍼를 탔을 때인데요. 뛸 줄 모릅니다. 그냥 서가지고 장난감을 좀 둘러보는 정도? 네, 처음에 태웠을 땐 그렇게 좋아하는 느낌은 안 들었었어요. 그리고 이게 아직 허리 힘이 없어가지고 좀 많이 휘청거렸어요. 이렇게 뛸 줄은 모르고 스텝만 밟았어요. 개거품 문에 조금 뛰었어요.
이때는 얼른 빨리 뛰면 좋겠다 싶었죠. 6개월 지나고 나서부터는 조금씩 점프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다리가 길어서 그런지 이게 발이 잘 닿이니까 높이는 못 뛰고 그냥 무릎만 <laughs> 굽혔다 폈다 하는 느낌이었어요. 그래도 저렇게 무릎 굽혔다 폈다 하면서 장난감도 잘 가지고 놀고 그래도 좀 잘 가지고 노는 편이었어요. 최애 장난감, 저 거울만 맨날 빨아당겼습니다. 침 질질 흐를 정도로요.
아유, 침.
7개월쯤 되니까 이제 키가 좀 많이 커가지고 저렇게 똑바로는 못 뛰고 저렇게 대각선으로 서가지고 뛰더라고요.
어구, 잘하네. 어구, 잘하네. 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오, 잘한다. 오, 잘 뛰네.
저렇게 자기가 셀프로 발끝을 세워가지고 발레리노처럼 타더라고요. 그래서 저 때부터 이제 이거는 이제 팔아야 되겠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는 이제 최근 8개월 차 율인데요. 율이는 이제 점퍼루를 타지 않습니다. 저렇게 밑에 들어가서 기어다닙니다. 율이는 종합적으로 봤을 때 점퍼루보다는 쏘서를 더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쏘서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